안녕하세요 여러분, 출장 부동산입니다. 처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어요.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요. 여러분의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장 부동산에서는요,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나누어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첫 번째는 부동산 거래 합리성 도모. 거창한데요. 간단해요. 제가 가진 매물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아니면 여러분이 직접 구하신 매물 거래하실 때 제가 직접 여러분과 함께 거래를 해서 보다 쉽고 안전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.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. 두 번째는 다양한 부동산 지식 공유입니다. 정말 부동산과 관련된 제도랑 법 매번 바뀌죠? 저도 파악하기가 너무 힘든데요. 그런 부분들 보다 쉽게 설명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회적 이슈에 대한 제 소견을 동영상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도 정치나 경제 그 밖에 다른 이슈들이 많은 대한민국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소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소통 부탁드릴게요. 네, 이제 시작이니까요. 여러분의 사랑 많이 부탁드리고요. 계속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